저들의 반격을 이겨낼 수 있을까?
내가 집에 안 가면 죽여버릴 거라 그러니까 사슬 다 바꿔서 도망갔어. 어, 피했어.
죽였.
잡무로 기상창 피하는 거 어떤데?
뭐야 이거?
됐어.
와, 클레어 닉네임 개꼴밖에 한다.
두려워도 가야 해.
방패 할 줄 모름?
뭔가 큰 것이 오고 있어.
모르는 게 아니야. 넌 할 생각이 없는 거야. 이 양아치 같은 녀석아.
안, 안 하는 거지 저거.
그니까
열심히 해볼게요.
배우면은 누구든 할 수 있어.
탱커가 뭐 벼슬도 아니고. 아니 벼슬이긴 하지 니네가 안 해서.
아, 나 또 링 안 바꿨어. 이 바보 같은 것.
야, 내가 튕겼다 나왔는데도 안 바꿨어? 그건 누나 잘못이 맞다.
그건 내 잘못이다.
이곳에 저들의 반격을 이겨낼 수 있을까?
아이씨. 나 근데 친구야, 나 탱커야.
저들의 반격을 이겨낼 수 있을까?
<clears throat> 아, 쉣. 아, 왜 이렇게 나 인기가 많아? 너 왜 이렇게 인기인이야?
공격에 성공해서 다행이에요. 저들의 반격을 이겨낼 수 있을까?
진짜 열받네. 왜 우리 팀 리버를 못 쳐먹어서 안달이야, 이 나쁜 새끼들아.
오,
아이고, 유성창 떨어졌고.
옆에.
이곳을 지킬 수 있을까?
근데 왜 엔지언트, 아, 누나가 엔지언트고 제가 따로구나?
미안합니다. 저희 때문에 안타까운 죽.
나 누나가 엘프한 줄?
내가 애플이 된 줄 알았어?
어, 잠깐만, 그 위치가 일단 가볼게, 그쪽으로.
안타까운 죽.
<clears throat>
미안합니다. 안타까운 주인이 있는 물건이 아니겠죠?
뒤통수 조심!
저들의 반격을 이겨낼 수 있을까?
아, 쉣. 제발 여기 좀 와주면 안 될까? 그래. 죽여버려, 죽여버려, 죽여버려.
뭐야 이거?
그렇지. 아,
뭐야 이거?
카를로스 죽여버려. 이거 머리 다 뜯어버려.
반격을 이겨낼 수 있을까?
<laughs> 아니, 머리를 다.
어, 머리를 딱 그냥 다 죽여.
아, 개웃기네.
어? 야, 죽여버린다.
저들의 반격을 이겨낼 수 있을까?
너 집에 안 가면 내가 죽일 거야.
공격에 성공해서 다행이에요.
<laughs> 윌라드가 내 협박에 도망쳤어. 내가 집에 안 가면 죽여버릴 거라 그러니까 사슬 다 바꿔서 도망갔어.
저들의 반격을 이겨낼 수 있을까?
어, 피했어.
죽였.
잡무로 기상창 피하는 거 어떤데?
뭐야 이거?
아, 쉣.
야, 여기.
아, 쉣. 아, 그거 알아서 해야 돼. 아, 잡무로 기상창 피하는 개 고인물 했는데 까비. 나 진짜 노리긴 했는데 <laughs> 노리긴 했는데 진짜로 될 줄은.
잘했네.
그거에 쫄아갖고 기상창으로 안 날아가니까 잡기 했는데 나 잡기 모션 중이라 잡기 안 잡히고.
이곳을 지킬 수 있을까?
나이스, 나이스.
칼로사.
저분을 지킬 수 있을까?
잘라서 공성을 해야지. 어디가 있는 거야?
아,
내가 지킬 거야.
어우, 아주 날아댕겨, 그냥.
배쩌는 레나 온.
저는 아주 조금 기회한 것 같아요. 안타까운 춤.
응. 아, 돌아온다 그 시절의 기억이.
그 시절은 또 뭐야?
내가 사이퍼즈를 뒤지게 해갖고 벨저로 모두의 대가리를 부수고 다녔던 그때.
뭔가 큰 것이 오고 있어. 저분을 지킬 수 있을까요?
어? 나이스! 기상창 빠졌고? 죽여야 되는데? 너 그거 그냥 잡아, 그냥 잡아. 칼을 내가 한번 봐줄게. 아이고, 아이고, NG 헌트의 패시브를 잊었구나.
나보다 안타까운 춤.
어? 어때 이 녀석아. 세상에서 가장 싸가지 없는 NG 헌트의 패시브가
<laughs>
근딜의 재앙이라 이 녀석. 어? 근딜의 재앙이다 이 녀석아.
근딜의 재앙이라니. 아, 이거 이렇게 밀면 어떡해, 얘들아.
아니 야, 나 너무 밀었잖아 친구야. 아이고 친구야. 알아서 해. 내가 앞에 봐줄게. 근데 옆에랑 아, 다 좀 불안불안한데.
미안합니다. 저희 때문에.
뭐야, 쟤 어디 갔어? 아싸, 죽었네? 개꿀?
안타까운 춤. 미안합니다.
아싸.
저희 때문에.
태클 소리 났는데.
다음은 누구야? 어디 있어?
여기.
죽여버릴라니까.
아네트.
<laughs>
어이구, 그냥 대가리가 터져버렸네.
그래서 니들이 뭘 할 수 있지?
너 너무 가신 거 아니에요?
내가 지킬 저분을 지킬 수 있을까요?
아니요. 뭐가 넘어갔는데.
그래, 잘하고 있어.
저들의 반격을 이겨낼 수 있을까?
아, 너무 좋다.
편안.
편안. 내가 딜 1등으로 다 대가리 패고서 이길 수 있으면 되잖아. 내가 동욱 씨한테 물어봤어. 내가 탱커인데 딜러들이 나보다 딜을 못 넣으면 어떻게 해야 되냐.
나보다 적에도 있겠지.
그럼 내가 어떻게 이길 수 있냐. 나보고 그래서 공템 찍고 다 죽여버리라고. 그래서 실천 중이에요. 고맙습니다, 동욱 씨. 당신 덕분입니다.
뭐야, 이거? 뭐, 니 어쩔 건데.
뭔가 큰 것이 오고 있어.
빨리 뭐라도 따줘야 되는데.
아이고. 이건 아픈데. 아이고, 이건 안 되지.
아이고! 아이고! 취상각 쓸 걸 그냥.
안타까운 저분을
아이고, 동네 사람들.
나보다 딜 높은 게 엔지헌트밖에 없다고? 안 되겠다. 너희들은 딜템 형에 처한다. 아, 칼을 피 녹는 거 봐라.
룰루루루루 룰루루루루 랄라랄라랄랄라.
이곳을 지킬 수 있어.
아!
안타까운 죽음.
꺼져.
뭐라!
정말 멋지세요. 임무 완료. 한눈 팔지 마.
안타까운 죽음.
좋은 생각이네요.
저분을 지킬 수 있을까?
그래서 니네 레나 막아? 니네 레나 막냐고. 나 안 가?
저들의 반격을 이겨낼 수 있을까?
당신의 큰 힘이 되어.
미안합니다. 절대 못.
애들 나온다.
공격에 성공해서 다행이에요.
먹어 그냥 먹어. 거기 지가 있는데 뭘 help를 치고 있어. 그냥 먹으면 되지.
그러니까.
너, 아, 가운데 보였는데 보고 있네, 자네트가.
저분을 지킬 수 있을까요?
아, 카를로스야, 나 이겨? 너 나 이기냐고. 니네 나 이기냐고.
뭐야, 이거?
작품이
너 나 이겨?
아, 이게 안 맞는다고? 아싸, 가야지.
와, 이거 뭐야?
아, 살려주세요.
와, 미친.
살려주세요.
저희 때문에 안타까운 죽음.
어? 너 나 못 죽이면? 어? 아, 쉣!
뭔가 이것이
빗나갔어.
어, 죽나요?
안타까운
후!
어? <laughs> 어?
후!
넌 혼잔데 레나는 친구가 있네.
후! 후! 사라져? <laughs> 이 녀석아 3T 레나라고.
나보다 저게 더 강한 분이 있겠지.
장갑보다 2장보다 먼저 3T를 갔다고 내가 살고 싶어서.
어?
저들의 반격을 이겨낼 수 있을까?
에잇, 아쉬워라.
나 즐기고 있었는데 왜 내가 즐기는 시간은 빨리 끝나는 거야.